반갑습니다. 슈카이브입니다. 오늘은 빛의 일꾼에 대한 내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빛의 일꾼이라고 하면 이제 여러분들이 일꾼? 너무 촌스럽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꽤 많이 있을 겁니다. 이 빛의 일꾼이라는 이 단어는 실제로 성서 요한계시록에도 그러한 내용으로 적혀 있고, 그리고 아버지 하느님께서도 나에게 빛의 일꾼들을 속히 깨워서 그들이 역할과 사명을 다 하도록 그렇게 하라. 더 슈카이브를 중심으로 각자 창조주와 약속한 그 일을 온 힘을 다하여 하도록 그렇게 하라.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빛의 일꾼들은 이제 현재 지구가 멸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그 전에 차원 상성, 그리고 이제 건져내야 할 그 영들을 이제 건져내기 위해 내려온, 나를 돕기 위해 육화한 자들입니다. 환생했다는 것입니다. 성서 요한계시록 7장 2절에서 3절 4절 보면 이런 문구가 있어요. 천천히 한번 읽어볼게요. 빛의 일꾼은 어떤 사람을 뜻하는지. 나는 또 다른 한 천사가 동쪽에서부터 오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 천사는 살아계신 하느님의 도장을 가지고 큰 소리로 네 천사에게 소리쳤습니다. 앞에 본 천사들은 이 땅과 바다를 해칠 수 있는 권한을 하느님께로부터 받은 자들이었습니다. 그는 네 천사에게 말했습니다. 하느님을 섬기는 자들의 이마에 도장을 다 찍기 전에는 땅이든지 바다든지 나뭇잎 하나라도 건드려서는 안 된다. 그리고 나는 도장을 받게 될 사람들의 숫자가 14만 4천 명이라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이들은 이스라엘의 12지파에 속한 사람이고 이제 그 숫자다라는 이런 이야기야. 이스라엘의 12지파에 속한 사람들 숫자다. 이렇게 이제 되어 있는데, 하느님으로부터 인침을 받은 14만 4천 명의 이제 빛의 일꾼들이 현재 이 지구 행성에 다 육화를 했습니다. 전부 다 육화를 했어요. 이 빛의 일꾼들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나 슈카이브, 재림한 예수 슈카이브를 도와서 이제 역할과 사명을 하게끔 그렇게 이제 천계에서 시나리오 되었습니다. 자, 자기들도 이제 이 땅에 이제 육화하기 전에 어떤 일을 해야 될지에 대해서 다 알고 내려왔습니다. 내려오기 전에 이제 그 아버지 하느님께서는 이제 내 몸에서 나오는 그 차크라, 이 차크라 7개의 차크라는 이 시대의 나 슈카이브 아버지의 아들을 위한 선물인데, 이 7개의 차크라에서 나온 에너지, 빛, 이러한 이제 힘에 의해서 나의 영상을 보는 사람들과 나의 책, 이러한 것들을 이제 뭐 보고 읽는 사람들에게 그 반응이 가게 되어 있습니다. 어떤 반응이 가는지 한번 읽어줄게요.
자, 이것은 뭐냐면 이제 여러분들이 판도라의 우주 채널이 있습니다. 판도라의 우주 TV가 있는데, 그곳에 모여있는 사람들은 거의 많은 사람들이 이제 빛의 일꾼들입니다. 그래서 그곳에 이제 모여 있는 것인데, 판도라 우주 채널 그 유튜브가 이제 빛의 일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지 않고 이해하지 않고 있고, 그리고 뭐 아버지 하느님, 그리고 가야 어머니, 그리고 차원 상승에 대한 이야기를 거의 안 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제 아예 모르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한 사람이 해피데이라는 이 한 구독자가 이런 글을 남겼습니다. 한번 보세요. 보이면 좋겠는데. 자, 한번 읽어줄게요, 천천히. 이거는 내 카페에 올린 글입니다. 판도라의 우주. 저 판도라의 우주 구독자예요. 여기서 보게 되네요. 슈카이버님 방송에서 보다니 신기하네요. 빛의 일꾼이었군요. 저도 계속 이 방송을 보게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슈카이버님 방송까지 오게 됐습니다. 심판의 날 구원의 방주도 읽었는데 가슴이 뛰고 숨 차고 두근거림도 생기고 기분이 그전 같지 않아요. 예민한지 모르겠어요. 하루빨리 깨닫고 싶은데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 저도 빛의 일꾼이 아닐까 방송 더 열심히 볼게요. 책도 오늘 신청해서 읽어보겠습니다. 자, 나 슈카이브 영상을 보는 사람들은 어떤 이제 현상이, 증상이 나온다. 자, 가슴이 뛴다. 둘째, 숨이 찬다. 숨이 찬다. 두근거림이 생긴다. 기분이 이제 예전 같지가 않다. 예민해진다. 그러면서 계속 나의 영상을 보고 싶어지고, 자꾸 이제 나의 그러한 내가 무슨 일을 하는지 어떤 사람인지 알고 싶어 한다는 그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이 사람에게 이렇게 내가 댓글 남겼어요. 그대는 내 말을 믿지 않겠지만 이 시대에 오기로 한 재림 예수인 나를 알아보는 자이기 때문이다. 그대가 겪는 현상에 대하여 내가 이해시키거나 설명할 수 없다. 영적인 부분이니 판도라의 우주 채널 그 유튜브는 판도라는 역할과 사명을 행하지 않아, 충실히 하지 않아 쓰러졌다. 그대가 나를 찾아오곤 그렇지 않든 간에 자유의지다. 판도라의 일을 반면교사 삼아야 한다. 아버지의 축복이 함께 하기를. 이렇게 내가 이제 댓글로 달았습니다. 나는 이제 뭐 이렇게 한다고 해서 무조건 뭐 오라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각자 자유의지이고 믿음대로 하는 것이고 내가 오라고 한다고 해서 오지 않고 이제 내한테 이제 내부 카페 한국 영성책서기협회에 온 사람들은 자기가 알아서 다 이제 이런 증상을 겪어옵니다. 내 몸 보면 굉장히 지금 골드빛이 나오고 있어요. 삼중 불꽃이라면, 삼중 불꽃이라고 하는데, 골드, 블루, 핑크. 이러한 이제 빛과 열들이 내 몸에 타 나오고 있습니다. 얼굴이 굉장히 골드빛 비치고, 내가 이제 깨어나기 전에 내가 작년 11월 24일에 유리엘 대천사가 날 찾아왔고, 그래서 이제 깨어났고, 이제 난 아버지 하느님과 합일해서 함께 움직이고 있습니다. 가브리엘 대천사장님, 그리고 뭐 유리엘 대천사님, 뭐 라파엘 대천사님, 미구엘 대천사님, 그 여러 수많은 대천사뿐만 아니라 뭐 그런 뭐 천사님들, 그래 지구 행성 가장 높으신 어른이신 이제 가야 어머니께서도 나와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하늘에는 이제 아슈타르 사령부, 여러분 잘 알죠? 은하 연합 아슈타르 사령부, 은하 함대에서도 항상 나와 함께 하고 있습니다. 오늘 내가 이제 오후에 운동을 하고 있는데 이런 이제 그 청룡 큰 그 길다란 그런 하얀 그런 구름을 보여주셔서 내가 우리 카페와 한채겹 카페와 그 내 두 군데 채널에, 유튜브 채널에 이제 쇼츠와 이제 일반 영상으로 다 올렸습니다. 제목이 이제 뭐 지금 이것을 보여주셨다. 뭐 나의 아버지 하느님 그리고 너희의 아버지 하느님께서 이렇게 보여주셨다. 이렇게 이제 올렸는데 알아보는 사람들도 있고 또 조롱하고 이런 놈들이 있습니다. 그런 놈들은 모두 이미 <laughs> 방법이 없습니다. 이미 다 설정값이에요. 설정값 다 떨어졌습니다. 96.5%가 이제 영생을 얻지 못하는 그게 다 포함되어 있다라는 것이에요. 자, 판도라의 우주 채널, 유튜브가 운영하는 이 채널의 이제 구독자인데, 이 구독자가 이제 나의 또 이제 영상을 또 보는데, 판도라의 우주의 그 채널을 볼 때는 그러한 증상이 생기지 않았는데, 응? 내 이제 영상을 보니까 이런 게 이제 생긴다. 두근거리고 가슴이 뛰고 발열이 뭐 생기고 이런 느낌, 응? 예민해지고 이 채널 구독자 이런 사람들 굉장히 많다라는 거. 이런 사람들 다 지금 찾아오는데 내가 물어보거든. 우리는 항상 이제 만약 내 수업을 들을 때는 듣고자 하는 사람들은 그냥 아무나 다 듣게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계기로 왔느냐, 종교가 있느냐, 기독교 찐 기독교들은 나는 아예 등록을 받지 않습니다. 수업을 안 합니다. 아주 못된 자들이고 악행을 저질렀고 갱생이 안 됩니다. 세뇌가 되어 있기 때문에 자기들은 아니라 해도 안 됩니다. 자, 그 부분 일으켜 우주선, UFO, 외계인 얘기하면 걔들은 싫어해. 그래서 이제 그런 이제 체크하기 위해서 이제 그 설문지를 받고, 그리고 이제 나 슈카이브가 누구라고 생각하는가 하면 다 거의 다 90%가 재림예수, 선지자 이렇게 알아보고 다 왜? 내 몸에서 뭐 오라가 보이고 빛이 나고 이런 뭐 증상을 겪었다. 그렇게 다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성경 요한계시록 7장에 나오는 이거 인침받은 14만 4천 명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렸습니다.
마지막 이 말씀만 드리고 이제 마칠게요. 14만 4천 명 가운데 이제 몇 년 후에 있는 그 휴거 상승의 날에 8천 명이 조금 안 되는 숫자만 휴거된다, 상승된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그 내가 막 지어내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하느님께서 아들인 나에게 내가 여쭤봤습니다. 14만 4천 명인데 다 올라가는가 싶어서 물어봤는데, 왜냐하면 하도 악한 놈들이 많아가지고 빛의 일꾼으로 보이는 놈들이 자꾸 나한테 조롱하고 멸시하고 핍박하는데 그들도 올라가나 싶어 물어보니까 아버지께서는 절대 그럴 일 없다. 8천 명이 조금 안 되게 상승하는데 그 이유는 물질에 취해서 인기, 명예, 권력 오염되었다. 못 깨어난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창조주의 인류 구원 메시지와 심판의 날, 구원의 방주, 그리고 이제 아버지 하느님께서 아들이 나에게 세상에 전파라고 한 이 내용, 창조주의 인류 구원 메시지, 반드시 지금은 보랏빛 광선 시대입니다. 보랏빛 광선 시대이기 때문에 내가 지금의 밤하늘이 자주 보라색으로 보입니다. 그렇게 일부러 보여주는 거예요. 원래 보라색 밤하늘은 없습니다. 나는 그렇게 해서 이제 보여주신다라는 거. 오늘 여러분과 이렇게 이제 빛의 일꾼 14만 4천 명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내 몸에 나오는 에너지, 열, 그런 거 여러분들이 이제 보면서 이제 이상 증세가 난다면 빛의 일꾼이니까 속해 내가 있는 곳으로 와서 나와 뜻과 힘을 모으기를 바랍니다. 모든 것은 각자의 자유의지고 믿음대로 될 것입니다.